안녕하세요. 호국당의 최희주입니다. 자, 오늘 시간에는 2020년 경자년 최고의 운을 가진 띠들 중에 쥐띠 분들 운세를 말씀을 드릴 텐데, 이 쥐띠 분들이 최고의 운세까지는 아니더라도 쥐띠 분들 역시 내년에 삼합으로서 이렇게 합이 드는 해가 돼요. 그래서 이 역시도 삼합으로서 좋은 기운을 반은 먹고 들어가는 그런 해이기 때문에 이 역시도 좋은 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2020년 쥐띠분들 종합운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24살 병자생 분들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4살 병자생 분들 역시 금전운이 나쁘지는 않아요. 수입보다는 저축을 많이 할 수 있는 해, 그리고 돈을 모을 수 있는 해, 그리고 새어나가지 않는 해. 꼭 수입이 많아야지만 좋은 해라고 볼 수는 없죠. 돈 역시 새어나가지 않는 것 역시도 운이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괜찮고요. 문서 시험. 지금 24살 같으면 학생이신 분들도 있으실 테고, 뭐 사업에, 사회에 이렇게 나가 있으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학생 같은 경우에는 시험문이 일단은 열려있기 때문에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면허증, 자격증 이런 거 역시도 운이 좋기 때문에 한번 도전해봐도 좋겠어요. 그러니까 가령 뭐 내가 자동차 운전면허를 따고 싶다 그러면 해봐도 좋아요. 앞전에 몇 번 실패를 하셨다 하더라도 2020년에는 운이 좋기 때문에 될 수도 있겠습니다. 운이 좋으니까 추진해 보시고, 여기도 서울행 예약입니다. 예약. 톨게이트비 많이 나온다. <laughs> 예, 그리고 만약에 직장인이라면 취직, 예, 원하는 곳에 있다면은 취직이 될 수 있으니까 소식이 들려온다고 합니다. 넣어봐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애정 같은 면에서도 약간의 좀 이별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만나고 계신 분이 있다 그러면 이별수가 있으니까 다툼이 많이 생기겠죠. 그러면 조금 너그럽게 서로 배려하고 좀 양보하는 마음이 좀 필요한 해가 되겠습니다. 잘 넘기시기 바라겠습니다. 한 해를. 그리고 건강으로는 지금 물론 이게 뭐 공부를 많이 하셔가지고 신경을 쓰셔야 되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이게 만성질환, 또 두통 이런 거에 시달릴 수 있다고 하니까 정신적으로 좀 이렇게 명상도 많이 하시고 여유롭게 좀 긍정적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는 자세도 필요하겠습니다. 대인관계에 있어서는 혹 조금 지인이라든지 아니면 가족 간의 어떤 트러블, 이렇게 마찰이 조금 있을 수 있어요. 예, 어쨌든 2020년은 이렇게 지인들과 사람들과 마찰이 생기지 않도록 마음을 다스리는 그런 해가 돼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36살의 갑자생분들, 이분들은 올해 36이잖아요. 그러면 내년 2020년은 37이 됩니다. 근데 합이 드는 해이기도 하지만 37이면 더없이 좋겠죠. 그리고 일단 금전으로는 좋습니다. 좋고요. 이분들 역시 앞전에 조금 힘이 드셨거나 혹은 빚이 있거나 이러신 분들은 이제 수입이 뜻하지 않은 수입이 생긴다든지 월급이 오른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이게 금전운이 좋기 때문에 빚을 갚을 수도 있는 해, 청산할 수 있는 해, 그런 해로 해도 되겠습니다. 그지만 이게 수입도 수입이지만 수입이 좋다 하더라도 목돈이 이렇게 나갈 수도 있어요. 이 해에는. 하지만 그게 안 좋은 쪽으로 나가는 목돈이 아니고 빚을 갚는다든지 차를 산다든지 이런 좋은 일에 나가는 목돈이기 때문에 크게 뭐 염두에 안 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업면에 있어서는 지금 만약에 사업을 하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면 괜찮아요. 괜찮은데 새로운 사업을 한다든지 이런 거에는 조금 이 차이가 많아요. 쥐띠분들 중에서도 괜찮으신 분들이 있고 좋으신 분들이 있고 조금 하면은 운이 약하신 분들이 있고 이렇기 때문에 개인마다 조금 상담이 필요한 부분이 있겠습니다. 이 부분은. 그리고 문서운 같은 경우에 뭐 이사를 간다든지 아니면 차를 사시는 분들이 많이 보이시는데 아니면 가령 오토바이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이것도 하나의 문서죠. 그리고 애정운은 이 집에 38 갑자생 분들 중에 이제 경사가 보여요. 경사도 있겠고 그 경사가 본인이 결혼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결혼하셨던 분들 중에는 임신이나 아내분이 임신이나 이제 출산이나 이런 경사가 있겠습니다. 솔로라면은 새로운 인연을 만나는 그런 좋은 해도 되겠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건강 쪽으로는 이분들이 유의해야 될 게 원래 쥐띠분들이 특징적인 원래 타고나게 안 좋은 게 이제 눈, 흰자 쪽으로 해가지고 원래 안 좋게 원래 선천적으로 좀 타고나는 분들이 많으세요. 대부분이 그렇게 안 좋게 타고나시는데 이게 눈 질환 그리고 뼈 있는 부분에 뼈 질환, 뼈 질환이라고 하면 이게 관절이 될 수도 있겠고 그리고 목 디스크라든지 관절염 뭐 이런 게 될 수도 있겠죠. 뼈 질환을 관절, 뼈 질환, 디스크 이런 거를 유의하셔야 되는 그런 해가 되겠습니다. 탈이 날 수도 있어요. 병원을 간다든지. 그리고 대인관계에 있어서는 가족이나 친구나 지인이나 아니면 뭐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직장 사람들이 될 수도 있고 이렇게 서로서로 즐겁게 알찬 해를 보낼 수 있다. 그런 좋은 해가 되겠습니다. 뭐 이분들 역시 너무 좋네요. 그리고 48세 임자생 분들, 이분들도 금전운이 일단은 좋습니다. 나쁘지 않고 이렇게 동서남북으로 금전문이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열리는 해, 그런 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분들 역시도 이제 저축을 하게 된다든지 수입은 올해랑 내년이랑 큰 차이는 없을 수 있어요. 똑같을 수도 있고 하지만 좀 저축을 할 수도 있는 그런 해가 되겠고, 아니면 내가 앞전에 빚이 있었다고 하면 빚을 또 청산하고 갚을 수 있는 그런 좋은 해가 되겠습니다. 정리되는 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모든 면에서. 그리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사업면에 있어서는 새로운 사업 같은 경우에는 조금 주의를 하실 필요가 있어요. 운이 활짝 열린 사업운이 아니기 때문에 새로운 추진은 조금은 신중하고 상담을 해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개인마다. 그리고 직장으로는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좀 좋습니다. 네, 이름이 나고 명이 나라는 해이기 때문에 나를 알리는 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문서운 같은 경우에 이사를 간다든지 차를 바꾼다든지 하는 그런 일이 있겠어요. 근데 다만 건물이나 땅을 사게 되는 거, 이사를 갈 수도 있고 차를 살 수도 있지만 이제 조금 큰 거, 건물을 산다든지 집을 산다든지 아니면 땅을 산다든지 이런 거에는 조금 운이 약하니까 조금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애정운에 있어서도 좋습니다. 현재 애인과 좋은 사이를 이어나갈 수 있는 그런 해도 되겠고, 아니면은 정리가 되신 지 얼마 안 되신 그런 솔로분들, 만성 솔로이신 그런 분들도 또 새로운 이성과 쉽게 쉽게 이렇게 잘 만날 수 있는 그런 해가 되겠습니다. 건강으로는 이게 목으로 오는 질환, 목질환, 그러니까 그게 기관지, 갑상선, 그런 쪽이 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생식기 쪽으로 이렇게 질환이 오는 것을 좀 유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관리 잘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이분들 역시 이제 상부상조하는 해로 보시면 되겠고, 서로 도움을 주고 받을 수도 있는 그런 좋은 해가 되겠습니다. 이분들 역시 올해 좀 힘드셨다고 하면 내년에 기대를 해봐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60세 경자생분들, 금전운이 좋아요. 좋은데 지금까지 조금 막히셨던 분들, 조금 답답했던 그런 분들이 계신다면 조금 속 시원히 이렇게 열릴 수도 있는 해가 되겠습니다. 예, 축하드려요. 답답하지 않겠어요. 좀 시원시원하게 이렇게 풀리는 게 보입니다. 그리고 사업에 있어서도 지금까지 조금 주춤했다고 하면 내년에는 2020년에는 좀 뜸했던 손님들이 다시 찾아오고 처음 오는 손님들이 또 이렇게 단골이 되는 또 그런 좋은 해도 되겠습니다. 새로운 이렇게 창업이나 시작을 해도 그런 좋은 해가 되겠고요. 문서운 역시 좋습니다. 지금 하는 계약이나 문서가 지금은 별 볼 일이 크게 나한테 득이 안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차후에 후에는 크게 도움이 된다고 하는 그런 문서가 되겠습니다. 잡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애정운에 있어서도 가정으로 뭐 웃을 일이 좀 많겠습니다. 부부지간에 서로 또 애정을 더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계기도 되고 더 깊어지는 그런 해가 되겠고, 건강 쪽으로는 대부분의 경자생분들이 이렇게 지병이 좀 많으실 거예요. 60세라고 하면 아직 많이 젊으신 나이죠. 근데 지병이 좀 많으신 분들이 많이 보이는데 아팠던 곳이 있다면 좀 KO되는 해, 낫는 해, 병이 덜 도지는 해라고 보시면 되겠고, 하지만 또 어느 일부 분들은 내가 몰랐던 병을 알게 되는 해가 될 수도 있어요. 이미 있었던 병인데 내가 갑작스럽게 알게 되는 해. 그래서 이제 병원 출입이 생길 수 있는 그런 해도 되겠습니다. 미리미리 건강에 신경 쓰시는 게 좋겠습니다. 탈이 없더라도. 그리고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조금 멀어졌던 사람이나 소식이 뜸했던 그런 지인과 다시 웃으면서 또 볼 수 있는 그런 좋은 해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될 것은 주변 사람한테 이렇게 좀 돈을 빌려주거나 주변 사람들 돈이 이렇게 나가는 그런 해도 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나쁜 해는 아니니까 올해 좀 답답하셨던 분들은 이분들 역시도 내년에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방송 보시고 힘드셨던 분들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2020년 최고의 운을 가진 띠분들 중에 쥐띠분들 종합운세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바크스의 소비를 줄여줍니다. 감사합니다.
잠깐 잠깐! 가시기 전에 구독 꾹! 좋아요 꾹! 잊지 마세요.